손배꼽 인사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위클리벳 문희정입니다.
이학범입니다.
자, 위클리벳에서 삼 주에 걸쳐서 이천이십삼 년 반려동물 보호 복지 실태조사 결과를 소개해드리고 있죠.
네.
사백십이 회에서 동물등록 통계, 그리고 사백십삼 회에서 유기동물 통계를 소개해드린 데 이어서 오늘은 저희가 이 얘기도 정말 많이 했는데요.
네.
길고양이 중성화 사업, 일명 TNR 사업, 그 결과를 공유하겠습니다.
TNR, Trap, Neuter, Return이죠. 그래서 길고양이의 개체수 조절 관리를 위해서 길고양이를 포획한 다음에 중성화 수술을 해서 원래 있던 장소로 다시 되돌려 보내는 걸 의미합니다.
음.
지난해에는 총 십이만 천오백삼십칠 마리의 길고양이가 중성화 수술을 받았습니다. 근데 이게 통계가 발표된 이후에 가장 많은 수치였고요.
음.
전년 대비 십육 점 사 퍼센트 증가한 수치였습니다.
아.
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한 거죠. 얼마나 늘었냐면 이천십칠 년, 육 년 전과 비교하면 그때는 삼만 팔천오십구 마리가 중성화 수술을 받았거든요. 그러니까 육 년 만에 삼 점 이 배나 늘어났습니다.
정말 빠른 속도로 증가를 하고 있는데 이게 좀 지역별로도 저희가 자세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
지자체별로 구분해서 보면 어때요? 길고양이 TNR 개체수 다 늘었죠?
울산만 감소를 하고 나머지 지자체가 전부 다 실적이 늘었습니다. 근데 울산도 보면은 전년 대비 줄어든 게 이제 삼십팔 마리거든요.
아.
그러니까 거의 줄지 않았다고 보면 됩니다.
아. 네.
서울의 경우 사 점 일 퍼센트, 경기도 십이 점 구 퍼센트, 인천 십이 점 영 퍼센트, 그러니까 수도권도 다 늘었고요.
음.
경남 삼십육 점 팔 퍼센트, 강원도 이십팔 점 구 퍼센트, 그러니까 지방도 다 늘었고요.
네.
심지어 광주는 무려 육십사 점 육 퍼센트, 세종은 육십일 점 영 퍼센트나 늘었습니다.
아. 자, 이렇게 중성화 수술 개체수가 늘어나다 보니까 당연히 거기에 투입되는 비용도 증가를 했겠죠.
맞아요.
앞서서 울산도 한 서른여덟 마리 정도 줄어들었다고 말씀을 하셨지만 티엔알에 투여된 비용을 보면 늘었어요.
네. 맞습니다. 중성화 수술 받은 길고양이 개체수가 이제 전년 대비 십육 점 사 퍼센트 증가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
네.
근데 길고양이 티엔알에 투입된 세금, 전체 세금은 그보다 큰 십칠 점 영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. 그러니까 길고양이 한 마리 티엔알에 들어가는 돈이 점점 이제 증가하고 있다는 거죠.
어.
이 예산이 뭐냐면 길고양이를 포획해서 이동시켜서 마취 전에 검사하고 마취하고 수술하고 수술 후 회복하고 다시 방사하는 이 모든 비용을 얘기하는데요.
음. 네.
작년에 무려 이백이십육억 팔천만 원이 사용됐습니다.
음.
역대 최대 금액이고요. 최초로 이백억 원을 이제 돌파했습니다. 육 년 전인 이천십칠 년에는 사십팔억이었거든요.
와.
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증가했는지 알 수 있죠.
사실 이백삼십억 원에 가까운 세금이라고 하면은 와, 이제 진짜 TNR 사업에 들어가는 세금이 정말 많구나라는 걸 확 느낄 수가 있는데 적은 돈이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길고양이 개체수 조절이 좀 되고 있느냐, 요 부분이 저희가 또 주목해 봐야 될 부분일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 네.
실제로 어떻게 효과가 있었나요?
길고양이 TNR 사업 관련해서 말이 많잖아요. 이게 효과가 있네 없네, 수술 이렇게 하면 되네 안 되네 말이 많은데요.
그러니까. 음.
논란의 여지는 사실 있긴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일부 지자체에서 효과가 있다고 발표한 적이 있어요.
음.
여러 논문에 따르면 이 길고양이 중성화 수술이 진짜로 개체수 조절에 도움이 되려면 해당 길고양이 군집의 칠십에서 칠십오 퍼센트를 중성화해야 된다, 이런 통계가 있거든요.
음. 네.
근데 이게 작은 군집이 아니면 사실 길고양이가 몇 마리 있는지 파악하는 게 사실 불가능하잖아요.
정확하게는 모르겠죠.
그렇죠. 그러니까 분모를 모르다 보니까 이 중성화율을 계산하는 것도 사실은 이제 불가능합니다.
음.
다만 서울시가 이 년에 한 번씩 길고양이 서식 현황 모니터링 결과를 발표를 하는데요.
네.
이천십삼 년에는 이십오만 마리였거든요. 근데 이게 매년 감소해서 이천이십일 년에는 구만 팔백팔십구 마리로 팔 년 사이에 육십사 퍼센트 줄었다라고 발표한 게 있긴 있습니다.
음. 자, 길고양이 TNR 사업 저희가 얘기하는 몇 년 내내 동시에 같이 했던 얘기가 불만도 많으시고 여기에 투입되는 세금에 대해서 이거 꼭 이렇게까지 투입해야 되느냐 이런 얘기도 많거든요.
맞습니다. 네.
그런데 또 한편에서는 길고양이를 보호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중요성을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.
네.
이게 잘 조화를 이루기 위해서 TNR 사업도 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, 자, 길고양이 TNR 사업 정말 말도 많고 <laughs> 탈도 많은데요.
네. 네.
그래도 정부가 시행하는 사업이니까 저희가 잘 동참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맞습니다.
지난해 대한수의사회가 길고양이 중성화 수술 가이드라인을 마련을 했으니까 일단 수의사분들은 여기에 잘 따라주시면 되고요.
네. 네.
그리고 길고양이를 보호하고 계신 우리 캣맘분들, 캣데디분들은 또 좋은 마음으로 밥을 챙겨주시지만 지키셔야 할 매너가 반드시 있습니다.
맞습니다.
정부가 길고양이 돌봄 가이드라인을 발표를 했잖아요. 인터넷 검색으로 쉽게 다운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꼭 밥을 주시기 전에 가이드라인 살펴보시길 바라고, 위클리벳 삼백팔십이 회에서도 관련해서 소개를 좀 해드렸으니까 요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맞습니다.
서로서로 지킬 거 잘 지키면은 사실 분란이 좀 적어지거든요.
맞습니다. 네.
요게 또 길고양이들을 위한 방법입니다.
네.
오늘 위클리벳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